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오늘은 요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놀라시죠? 제가 머리를 기른 게 아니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십이만 원의 가발을 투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애정하는 투페이스드에서 테디베어 컬렉션을 출시했다는 소식을 듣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투페이스 덕후잖아요. 그래가지고 투페이스드가 테디베어 컬렉션을 출시를 했다길래 그것을 구매를 직접 했는데요. 짜라란! 아니, 저희 비엠분이 엄청난 코덕이신데 투페이스드에서 테디베어 신상 그 컬렉션이 출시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한국에서는 조금 늦게 이제 출시가 되겠거니 하고 아니면 한국에서는 출시가 안 되겠다 했어요. 근데 한국에서 그날 아홉 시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로 출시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날 내가 뭐랑 겹쳤어, 스케줄이. 라이브인가? 우리 그 직원분께 부탁을 해가지고 내가 저도 샀어요. 저도 샀는데 투페이스드가 또 저한테 그걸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세트가 두 개예요. 바르는 용과 그 쳐다보는 용. <laughs> 그렇게 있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 Teddy Bare It All Eyeshadow Palette. 짜란! 이 섀도우 팔레트예요. 코덕들이라면 요 패키지를 또 안 볼 수가 없는데 요 섀도우 컬러가 이렇게 주르르르르르 그려진, 여기 지금 안 쓸 컬러 전혀 없는 음영과 적절한 또 글리터 쉬머 팔레트가 고루고루 들어있는 팔레트일 것 같으면서도 요 핑크기 들어있는 요런 것도 하나씩 있어야 되고 요 골드도 들어있고 음영도 들어있는 것 같고 누드가 살짝 들어있는 것 같고 요 잔잔한 요 음영도 들어있는 것 같고 요 지금 흥분 살짝 했죠. 지금 초콜릿 초콜릿 색 들어있는 것 같고 요 미치겠어요. 요 로즈빛 로즈빛 들어있는 것 같고 요 지금 요 곰돌이도 지금 코가 또 하트야, 하트야, 하트. 또 제가 투페이스드와 몇 년 전에 미국 출장을 갔다 온 일인자로서 국내에서 단 두 명이 출장을 갔는데 그중 한 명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정말 너무너무 귀한 출장 기회였는데 제가 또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아, 뭐죠, 어쩌라고. 그래서 <laughs> 하여튼 투페이스드 정말 사랑하고요. 하여튼 테디베어 컬렉션입니다. 짜라란. 제가 발색을 한번 했기 때문에 살짝 뭉개졌어요. 짜라란.
<gasps> 오, 세상에. 여러분이 컬러 봐요. 어머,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우리는 요거에 죽는다고. 어? 착! 이렇게 해주면 요거에 미치고, 요거. 브랜드 로고 각인. 투페이스드. 요거에도 미친다고 우리는. 딱 우리는 이제 보면 알아요. 요 펄이 쫀득 펄인가 아니면 차라락 펄인가. 요건 또 쫀득 펄이죠. 그리고 요 펄은 또 차라락 펄이죠. 보기만 해도 안 발라봐도 알죠? 그리고 무펄, 무펄 많아서 너무 좋고, 이, 아, 이러네. 그거네. 야, 하, 보세요. 음영으로 하나 쓰게. 어머, 어머, 어머. 초, 초콜릿색. 바닐라 초콜릿색이에요. 투페이스드가 후각과 시각과 촉각을 다 만족시키는 팔레트를 출시했어요, 여러분. 베이스 음영 컬러가 지금 하나 있고 일단 하나 넓게 있어서 그 양을 많이 줬어요. 왜냐면 이런 컬러는 이렇게 쬐, 쬐깐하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힙 팬으로 다 쓸 컬러기 때문에 양을 많이 줬어. 투페이스드가 많이 줬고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펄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 무펄이고요. 이건 살짝 펄이 섞였어요, 여기는. 얘가 알갱이가 있는 펄이에요. 뭔지 아세요? 으깨면 펄이 나오는 그런 조각조각 펄 알갱이가 있는 그런 글리터 펄이고, 얘는 찌질은 글리터 펄이에요. 쉬머라고도 할 수 있고 글리터라고도 할 수 있는 그 사촌 느낌, 그런 펄. 그래서 얘는 쫀득 글리터 펄 느낌이고 얘는 차라락 펄 느낌이에요. 그리고 얘는 볼터치로도 사용할 수 있고 섀도우로도 사용할 수 있는 용으로 낸 그런 팔레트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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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섀도우만큼 정말 끝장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미쳤죠, 여러분? 어, 너무 예뻐. 세상에 소리 지르고 싶은데 진짜 여러분 어떡해요. 이거 봐요. 세상에 웬일이야 이거 봐. 일단 요거부터 소개드리자면 여러분 여기 비싸거든. 이거 탁 튀어나오게 만드는 게. 이게 또 얇, 얇은 글씨 튀어나오게 하는 게 굉장히 비싸거든. 탁 튀어나오게 했고 탁 튀어나오게 했고 요 곰돌이도 탁 튀어나왔지. 팀 튄다 야. 근데 또 안에도 보고 싶은데 진짜 대박이야. 근데 이거 안에는 또 누가 본다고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이거 누가 안에 보겠냐고. 보세요. 제가 이거 지금 흥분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clears throat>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놓은 거야? 나 이런 디테일이 살짝 좋거든?
이런 거? 혹시 이것도 그런가? 아, 이것도 그러네. 여기 조그맣게 곰돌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곰돌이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니까요. 이렇게? 이런 하이라이터가 없다니까요. 곰돌이 하이라이터가 일단 없으면서 이런 고급스러운 골드 색상의 하이라이터가 없으면서 우리가 퇴근하고 정말 지친 마음을 이끌고 서랍장을 열어서 기분 안 좋을 때마다 손등에 발색해서 기분 좋아질 하이라이터가 또 생겼다니까요, 여러분. 이걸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또 더 기절초풍이에요. 얘가 지금 배에 하트를 안고 있잖아요. 여기 투페이스드라고 각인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그리고 얘가 잘 생각해봐야 되는 게 얘가 지금 두 컬러인 거예요. 골드, 그리고 겉에가 bronzer 하이라이터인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이게 약간 여기가 내가 발색해보면서 살짝 여기가 보니까 겉에가, 겉에만 골드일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 여기가 도금일 수도 있겠어요. <laughs> 하여튼 요게 발색이 끝장나더라고요, 제가 발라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따가 한번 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색을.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성. 짠! 바로 요건데요. 요거는 요런, 요런 케이스고 정말 디자인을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진짜 한 치의 오차도 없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요거, 요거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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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편지인가? 여러분 잘 보여? 보여? 곰돌이? 테디베어 봐봐. 이거 너무 귀엽다니까? 여기 진짜 하나하나 여기 투페이스드 다 적혀있어, 배에. 그리고 이게 잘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이, 이 plumper 액상에 골드 찰랄랄랄랄라 하는 여기에 진짜 이 펄감이 미쳤어요. 자, 메이크업 시작. 렌즈. 근데 난 저런 컬렉션만 보면 사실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지 않는 이상은 이 코덕으로 또 살 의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투페이스드가 또 저 세트를 보내주실 때 저에게 보내주신 또 다른 사은품이 있어요. 또 사은품이라고 하기 뭐 할 정도의 대박 상품이 있는데 그걸 이따가 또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런 메이크업을 할 때에는 오늘은 진짜 화보스트 메이크업, 그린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프라이머. 오늘은 두꺼운 파운데이션을 바를 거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부드럽게. 오늘은 투페이스드잖아요. 투페이스드는 메인 컬러가 핑크예요. 브랜드 자체 컬러가, 그쵸? 투페이스드를 그냥 떠올리기만 해도 베이비 핑크가 쫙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배경도 핑크스럽게. 파운데이션 킬커버. CLIO Kill cover 파운데이션이 사실 이런 분장 메이크업 할 때 잘 쓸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커버도 엄청 잘 되고 EQUMAL 스폰지.
도화지가 하얘야 잘 보이잖아요, 색조가. 마임, 마임? 마임인가? 이거? 이거 하는 사람 같은데? 오늘을 위해 제가 십이만 원짜리 가발도 주문을 했습니다. <laughs> 근데 자꾸 친구들이, 그 홀리랜드 직원 친구들이 그 가발을 보고 자꾸 레골라스 같다면서. 여러분, 요렇게 파운데이션을 깔아주신 다음에 요거 아리따움 거 눈썹을 조금 아치형으로다가. 너 왜 갑자기 그거 생각나지? 메이크업과 다닐 때 실습을 이제 나가잖아요. 어디를 나갔냐면 분장 쪽으로 이제 내가 실습을 나간 거야. 거기가 어디냐면 아저씨들만 있는 분장 실습 있잖아. 근데 분장 좀, 좀 빡세나 봐. 욕하고 막 이런 데였어, <laughs> 아저씨들이. 이순신 장군 살아있는 것 같은 모형. 모형 납품하는 데였어요. 그래서 실제 사람처럼 보여야 되니까 머리 심는 곳 있죠. 근데 제가 그 머리를 심었거든요. <laughs> 만 육천 가닥이래요, <laughs> 머리가. 하루 종일 심어요. 근데 그게 실습이었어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나 지금 지금도 모르겠네. 근데 내가 그 아저씨 밥을 해줘야 돼, 그 아저씨들. <laughs> 나 왜 그래? 나 왜 신고 안 했을까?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 이 머리카락을 보니까. 나 밥을 해줬다니까. 점심밥을 내가 맨날. 일곱 명 밥을 내가 해줬어. 내 손맛이 그렇게 좋다고. <laughs> 볶음밥 칠 인분 해봤냐고. 자, 여러분, 눈썹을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짠! 그다음에 메, 눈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오늘 아이 홀을 두 가지 컬러 기법을 보여드리겠어요. 끝부분에 이어가지고 바로 원래 좀 더 도톰한 붓을 쓰면 좋은데 붓의 선택이 좀 미스였어 지금. 투톤 그라예요. 아, 이렇게 이 두 가지 컬러가 잘 어울린다. 우, 약간 밸런타인데이 같다. 밸런타인데이. 핑크가 조금 더 잘 보이게 꾹꾹 눌러가면서 좀 발라줄게요, 여러분. 여기서 뭘 해줄 거냐면 아까 발랐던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파운데이션으로 저는 여기서 아이 홀을 떠줄 거예요. 라인을. 라인을 뜨면서 먼저 눈썹뼈를 조금 따줄게요. 여러분 어떻게 따줄 거냐 봐주세요.
눈썹뼈를 살짝 따줘, 깔끔하게. 내려오는 거지. 이제 여기서 여러분 이제 라인을 따줄 건데, 라인을 따줄 때 이제 납작 브러쉬에 컨실러를 묻힌 다음에 어떻게 해줄 거냐면 저는 땁니다이. 땁니다이. 어머 어머. 이렇게 따줄게요. 근데 아이홀을 좀 신기하게 따줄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다 땄잖아요. 근데 좀 이 신기하게 요 기법, 요렇게 요 모양으로만. 요 끝처리 되게 잘해야 되거든요. 요 끝처리, 요 끝처리를 되게 잘해야 돼요. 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요 펄은 또 이런 색이다. 봐봐요. 여러분, 요 펄 있잖아요. 요 펄. 요런 색. 요 펄은 또 이런 색이야. 요 펄. 펄은 이런 색. 펄 이런 색. 와, 발색이 죽어. 아, 진짜. 아우, 하, 그, 야, 이게 그냥, 야, 이게 그냥 여기 바른 적 있잖아요. 요거를 안 움직이게 고정을 좀 해두고 움직이지 말으라 해. 먼저 밑에 먼저 건들게요. 똑같은 핑크로 밑에를 한번 싹 깔아줄게요. 연하게 싹 깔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그다음에 이 펄을 쓸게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주고 완전 작은, 작은 브러쉬 있잖아요. 작은 브러쉬로 이 펄 있죠? 방금 여기 발랐던 거. 라인만 이렇게 따줄게요, 살짝만. 선만 따줄게요, 선만. 뀨. 그래서 요거를 여기 다시 하고 나타날게요. 여러분, 요렇게 두 짝 다 완성을 해왔는데 여기서 아이라인을 그리고 아이라인은 요거 라인 타투 점막 채우고 Kill Black cat eye로 빼줄게요. 쭉. 우.
<gasps> 내 아이라인 실력을 보라. 해주고 속눈썹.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이거 수성, 수성 컬러 있잖아요. 수성. 물 섞어가지고 하는 페이스 컬러 아세요, 여러분? 왜 우리 그 어린이날 그 놀이동산 가면 해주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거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빨라요. 물. 그래서 여기서 약간 라인에다가 힘을 줄 건데 아, 요즘 손이 떨려가지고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우. 라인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확실히 더 깔끔해졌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런 것도 예쁘다. 봐봐, 봐봐. 내가 이런, 이런 페이스 페인팅은 즉흥적으로 해야 굉장히 예쁜데 봐봐요, 여러분. 눈 밑에다 이렇게 그려도 예쁘죠? 뭔가 이렇게 착 트인 느낌이 들고 여기는 내가 살짝 밝혀주는, 여기 내가 밝혀주려고 이렇게. 여러분 제가 메이크업은 요 정도 하고 지금부터는 빨리 감기를 해서 페이스 아트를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face까지 완성을 했고 이제 lip을 발라볼 건데 이 lip plumper는 골드, 그냥 골드 색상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다가 hot pink lip을 좀 발라보고 싶어서 페리페라 요 컬러가 Ink the Tattoo 컬러인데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엄청 쨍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탁 살짝 바르고 얘를 닦잖아요. 닦으면 바로 hot pink가 딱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누드 그 plumper를 발라줄게요. 무섭게 발라주고 완전 완전 hot pink. 옛날에 그 뭐지? 토니모리에서 토니모리? 죽고 못 살던 그 틴트랑 비슷한데? 이거, 이거 잘못 발라 재채기 하잖아? 그날 외출 못해요. 버스에서 어떤 언니의 네 번째 손가락이 hot pink라면 이거 바른 거야. 좀 타투가, 타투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준 다음에, 아, 가발을 먼저 좀 쓰고 있을까요? 헉, 예쁘다! 기가 막힌 거를 내가 준비해가지고 제가 어머 어머 어머. Hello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여러분 귀걸이는 teddybare earring. Earring 해줄게, earring. 어, 우리 오늘 좀 손에 꼽는다, 그치, 소품.
아, 귀여워. <laughs> 곰돌이 귀 같아. 진짜 귀여워.
집에서 탈색을 한 보람이가 오늘 쪽 어? 이거? 아니, 이거까지 핑크라면 변태 같아. 요건 좀 yellow 컬러가 좀 괜찮아. 네, 여러분 그러면 lip을 발라볼 건데요. 줌해주세요. 여기 이거 핑크 lip을 이거 봐봐, 이게 타투여가지고 어쩌, 어느 쪽을 지운 거야? 기가 막히죠? 분명 지웠거든요? 지웠어요. 음, 발색이, 발색이랑 이거 지속력이 좋으니까 혹시나 이렇게 지속력 좋은 lip을 찾으신다면 페리페라 lip도 추천드릴게요. 이 컬러는 무슨 컬러냐면 시선 확보. 시선 확보 이 호. 요거 발라볼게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곰돌이. 요거 lip plumper. 이게 딱 보니까 섀도우 같을 정도로 펄이 있어요. 예쁜 펄이. 글로즈에 쓰기 아까울 정도의 토파즈 컬러의 펄이 있네. 발라볼게요. 이렇게.
음, 음. 사향꿀의 향이 나요. 사향꿀의 향. 끈적이지 않네, 이것도. plumper라 그런가? 따가워지고 있어. 그 옛날에 홀리카 홀리카 plumper 아세요? 매운 거? 그 왜 제가 매운 립 해가지고 리뷰한 홀리카 홀리카 제품인데, 오! 이거 나만 이래? 이거 잘 나와요. 이거 나, 내 입술 내가 닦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plumper가 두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화한 느낌의 그냥 plumper. 이거 매워. 그리고 나 실제로 입술이 부푼 것 같은데? 지금 듀 느낌인데 지금? 그리고 이거 지금 얼얼하면서 팽팽해지고 있어요. 지금 느껴져. 입술 필러 때 피부과 가가지고 마취크림 바른 느낌이에요, 지금. 이 느낌이야. 이게 지금 입술에 있는데? 맵지, 맵지? 따갑지? 이거 무슨 느낌이냐면 닭발 일 인분 혼자 다 먹은 느낌이야. 오! 오, 여러분 제 입술이 시뻘개졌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투페이스드 테디베어 컬렉션을 활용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늘 메이크업도 재미있으셨다면 홀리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음.